안녕하세요. 다재다능만능아재입니다. 제가 지금 P 십일 프로 이공이공 버전을 사서 지금까지 아주 잘 활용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 p 십일 프로에 괜찮은 약간 비행 시뮬레이션 앱인데, 이걸 이제 발견, 발견은 아니고 옛날부터 제가 핸드폰으로 사용을 했었는데 그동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이게 갑자기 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검색도 안 되고 하다가 다시 최근에 혹시나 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다시 이제 검색이 돼서 이제 indoor heli sim이라고 해서 이걸 설치해 가지고 이 태블릿으로 작동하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그런데 사실 태블릿용으로 나온 게 아니라서 약간은 에러가 있는데, 음, 여기 방향성이 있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실행을 이제 했습니다. 실행을 해서, 어, 데모를 한번 볼게요. 데모는 이제 데모 비행인데, 지금 헬리콥터가 이렇게 날면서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조종을 하면서 이 비행을 할 수 있는 앱입니다. 그래서 뭐 알씨를 하는 알씨 유저라면은 특별히 특히나 이제 이런 비행 시뮬레이션을 특히나 스마트폰 내지 태블릿으로 작동할 수 있는 게 있으면은 되게 유용하게 잘 사용, 사용, 활용할 수 있는데, 그리고 이 앱 자체가 크게 뭐 비용이 나가질 않습니다. 유료가 아니고 약간 거의 무료 비슷해서 뭐 사용상 거의 제약도 없고, 그리고 기능상으로 어 진짜 실제 조종기를 연결해서도 여기 작동을 하고, 지금처럼 쓰리디 비행, 이렇게 헬기를 뒤집고 할 수 있는 비행까지도 여기에 있는 이 메뉴를 눌러 가지고 어 뒤집고 쓰리디 비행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괜찮은 이제 비행 시뮬레이션이더라고요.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이게 나온 거라서 지금 현재 태블릿에 깔아서는 이렇게 소리가 안 납니다. 그래서 무음으로, 어, 원치 않는 무음으로 이렇게 비행을 할 수가 있는데, 다시 데, 데모 버전이 새로 이제 실행이 됐고, 여기는 지금 유에스비 뭐 꼽지 마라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았네요. 같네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읽고 이제 실제 이제 메뉴에 들어가면은 플라이, 플라이 트레이닝 해가지고 레벨 일부터 어, 나중에 커스텀 쓰리디까지 해가지고 선택할 수 있는 항목이 있습니다. 있고, 그래서 일단 레벨 일 이렇게 실행을 하면은, 아, 지금 제가, 어, 옵션에 들어가서 이걸 설정 안 해줬네요. 지금 여기 지금 선택에 터치 패널로 모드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이건 이제 무선 조종기 조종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모드 이로 하고 있고요. 터치패드로 하려면 이렇게 모드 이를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joypad 유에스비 connection 이게 있으면은 이걸 선택해 가지고 하면 되는데, 저는 일단은 요 일반 사람들은 보통 다 뭐 따로 어, 조이패드나 조이스틱 같은 게 없을 거니까 이걸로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헬리콥터도 몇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여기에 있는 이제 레이싱 드론, 그 다음 포르, 제이알 포르자 사오공, 휴지, 그 다음에 헬리, 그 다음 쿼드 로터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헬리콥터 작은 것도 있고 좀 큰 것도 있고, 그 다음 레이싱 드론까지 있어서 드론 연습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론을 원하시는 분들은 드론 선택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홀도 이렇게 이제 사이즈별로 이렇게 있거든요. 그리고 아웃도어는 되게 큽니다. 백오십 미터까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파크도 어, ballpark, castle park, riverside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배경도. 만약 아웃, 아웃도어를 선택하게 되면은 요 밖에서 아마 하겠죠. 다 이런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서 이제 실행을 하면은, 예를 들어서 만약에 트레이닝을 한다 그러면은 요 플레이 쓰리디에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륙 스로틀을, 아, 지금 이게 지금 invert 돼 있죠. 이걸 다시 정상으로 올려주고, 올리면은 이렇게 이륙을 합니다. 배경도 괜찮죠. 그리고 이륙, 이륙, 전진, 후진, 이거 넘어갔네요. 예, 일반적인 그 헬기 시뮬레이션이랑 별반 차이가 없이 어, 그런대로 그래픽도 괜찮고, 그 다음에 사양도 많이 안 잡아먹어요. 이게 지금 안드로이드 삼 점 영 이상만 되면은 작동을 할 수 있게끔 아주 프로그램도 가볍고, 지금 현재 그런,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이 앱이. 그래서 이렇게 착륙도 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지금 이게 지금 편법적으로 제가 소리 내는 방법을 찾아냈거든요. 자, 여기에 보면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톱니바퀴에 들어갔다가 그냥 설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 설정 그냥 없이 다, 다시 밖으로 나오게 되면은 이제 소리가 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헬기 소리가 나야지 뭔가 날리는 맛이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편법적으로 지금 이게 태블릿용이 아니다 보니까 약간 소리 충돌 면에서는, 소리 쪽 면에서는 약간 뭔가 완벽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이거를 업데이트한 이후로는, 그때 이후로는 이제 업데이트가 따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제 그런 부분은 조금 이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무료 프로그램인데 이 정도까지의 퀄리티를 보여주는 게 어딥니까? 자, 그래서 뭐 그리고 여기 Expert, Expert 여기에는 지금 톱니바퀴 창이 다 없거든요. 그래서 소리를 낼 수는 없지만 그냥 연습은 할 수 있는 정도. 그리고 저기 보면 이제 풍선이 저기 있어요. 저 풍선을 터뜨리면은 이제 터뜨리면서 이제 컨트롤하는 연습도 할 수가 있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걸 종료하고 이제 다운 어떻게 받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운은 지금 요 Indoor Heli Sim이라고 이렇게 쳐가지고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보면은 Indoor Heli Sim이라고 있죠. Indoor Heli Sim 쓰리디 Free 이렇게 있어요. 공짜예요, 공짜. 그럼 바로 저는 이제 설치를 했으니까 바로 플레이를 누르면 되지만 여러분은 설치를 하시면 되고, 이제 보시다시피 아주 퀄리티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사진이 전부 다네요. 그리고 이게 지금 여기 최, 최종 업데이트라고 해서 이천십팔, 십칠 년 팔월 이십일 이 최종 업데이트고, 그다음 이걸 누르면은 뭐 새로운 기능 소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지금 안드로이드는 어, 사 점 영 이상이네요. 사 점 영 이상이고 출시일은 이천십이 년도에 만들었네. 이천십이 년도에 만들어서 이천십칠 년도까지 업그레이드를 했고, 그리고 버전은 사 점 일일이 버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유에스, 유에스비 게임패드, 그 다음 또 유에스비 에프엠, 에프엠에스 컨트롤러 등을 이제 유에스비 호스트 케이블을 이용해서 어, 이제 사용 가능하게 되었다라고, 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안드로이드 삼 점 일 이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최종적으로 이 앱을 깔려면은 사 점 영 이상이면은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뭐 평가 및 리뷰가 나와 있는데 리뷰 오 점도 되게 많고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도 지금까지 이제 육 채널 헬기 중에서는 최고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팔 년도까지 이런 구글 사용자의 리뷰가 있고 그 이후에는 또 추가로 달린 게 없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설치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P 십일 프로에도 충분히 깔리니까 만약에 여러분도 알씨 헬리콥터나 아니면 드론을 날리시는 분이라면은 요거를 설치해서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당연히 이제 핸드폰에도 깔립니다. 핸드폰에 설치하셔도 사용해도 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플레이 영상으로, 어, 데모 플레이 영상입니다.